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육해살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기업으로 성공할 수 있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가업을 일으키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가 되고 경사가 많은 운입니다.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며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종교가가 되거나 예술가가 되거나 발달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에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 수 있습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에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을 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부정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과 충돌하거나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산을 낭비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하거나 사망의 위험이 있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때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